네, 불멸의 연인 잘 들었습니다. 자, 정원영 밴드 모시죠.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주 대규모 밴드입니다. 네. 정 교수님은 언제 처음에 이렇게 시작을 했어요?
학생들이랑 같이 한 거는 93년도쯤에 그때 이제 앨범 내고 방송 활동하면서 같이 누가 같이 했으면 좋을까 이렇게 보면서, 근데 제 주변에 이제 학생들이 항상 있으니까 그 친구들이 어떤 게 좋은 점인지 제가 잘 알고 있으니까 그 친구들한테 부탁을 했죠.
이게. 예.
이거 이런 있는데 같이 한번 해주지 않으련. 그래서 예.
저기 기타리스트 성함 이름이 윤호 씨는 정 교수님, 야, 너 와서 기타 좀 쳐볼래?
저 김윤호요.
할 때 어땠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아, 나도 하고 싶은 게 있는데 정원영 교수님이랑 밴드를 같이 하면 그것 때문에 뭔가 지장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했었었는데 교수님의 설득에 이렇게 <laughs> 해가지고
네. 너 <clears throat> 학점이 잘 나오는 건 좋아.
<laughs>
<laughs> 아니, 어떻게 설득을 했습니까?
아, 자세히 기억은 안 나는 것 같아요. <laughs> 근데
뭐 맛있는 거 사주고 그랬을 거예요, 제가.
중요해.
전 기억이 나요.
네, 맞 그런 것 같아요.
예.
<laughs>
맛있는 걸 사줬다.
예, 학교 근처에서 제일 맛난 집에 가서 좀 뭐 맛있는 것도 사주고, 예.
근데 이 뒤에 앉은 밴드 멤버들이 즐겨 듣는 음악하고 지금 정 교수가 듣는 음악하고 참 좀 다를 거 아니에요.
제가 참 도움을 많이 받는 게 이 친구들뿐만 아니라 학교라는 곳에 제가 있어서 도움을 많이 받는 게, 매년 이제 신입생들이 들어오면은 그들이 좋아하는 음악을 이제 틀고 놀잖아요.
예. 예.
춤도 추고 노래도 부르고.
예, 예, 예.
근데 그럴 때 제가 어떨 때는 가서 물어봐요.
예.
똑똑똑, 이거 누구 거니? 그럼 누구래요? 그럼 제가 또 인터넷에서 찾아보고 좋으면 사요.
예.
이렇게 사고 듣고. 네. 그러니까 제가 얻는 게 굉장히 많아요.
아.
친구들 때문에.
이 음악여행 라라라가 어떤 프로그램이 됐으면 좋겠어요?
일단은 그 음악 프로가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이 프로가 일단 장수했으면 좋겠고요.
예.
<laughs> 가다가 또 어느 날 시간에 다른 걸 하고 있다거나 이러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다음에 그러기 위해서는 그 모두 다들 건강하셨으면 좋겠고,
예. 예.
김창완 선생님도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명심하겠습니다. <laughs> 네. 아주 덕담같이 <laughs> 얘기를 들었어요. 자, 또 노래 한 곡 청해 듣겠습니다. 이번에는 Knocking on Heaven's Door죠. 밥 딜런의 노래를 좀 어쿠스틱하게 편곡해 봤답니다.